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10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어, 그래.
방문 대상자의 기본 정보가 출력됩니다.
할머니, 방문 간호 왔습니다. 계신가요?
어, 그랴. 문 열었어. 안방으로 들어와요.
방문 대상자의 진료 전 손 씻기를 해야 합니다. 올바른 손 씻기 과정을 차례대로 선택해주세요. 정답입니다. 올바른 손 씻기를 통해 세균으로부터 환자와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방문 대상자에게 할 말을 선택하세요.
식사는 잘 하세요?
응, 배고프면 먹고 그래.
약은 잘 챙겨 드세요?
몸이 안 좋을 때 가끔씩 먹어.
혈압 측정을 해야 합니다. 툴바에서 혈압계를 선택해주세요. 진단은 정면에 보이는 표와 같이 오마하 진단 분류 체계를 활용해 진단을 합니다. 확인을 누르면 고혈압 대상자 문제 목록이 출력됩니다. 앞에 보이는 표와 같이 환자의 상태를 사정하고 진단하였다면 계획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계획까지 진행이 되었다면 수행 단계를 실행해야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행 단계에 진행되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 대상자의 지식 측정에 관한 표를 참조해주세요. 모든 과정을 마치고 마지막 평가는 앞에 표시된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가 단계에서 고혈압 관련 지식 내용에 관한 OX 퀴즈입니다. 일반적으로 혈압을 잴 수 있는 부위는 상완동맥이다.
할머니, 다 끝났어요. 잘하셨어요.
고마워요. 어이구, 조심히 가야겠구먼.
다음에 또 올게요. 몸조리 잘하시고 몸 안 좋으시면 전화 주세요.
어, 그래. 잘 가.